큰 돌쩌귀에서 이어지는 산틀막기, 다리는 짓찧기죠. 짓찧기 하면서 산틀 막는 동작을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. 우선 팔 동작을 먼저 해볼게요. 이때 팔꿈치의 방향은 아래쪽을 향하게 하시고, 그 다음에 팔목은 인중 높이에 맞춰주세요. 이 상태에서 몸 전체를 돌리시는데 연습하실 때 이 상태에서 몸을 돌리는 연습을 해보세요. 숨을 들어 마셨다 내쉬면서 임팩트. 그 다음에 이때 손바닥 방향을 바깥쪽으로 해서 이제 돌린 상태로 다시 몸을 비틀었다가 팔뚝을 비틀어주면서 돌아오시는 거예요. 다시 한번 호흡을 들어 마셨다가 내쉬면서 돌아오세요. 이제 발동작 한번 해볼게요. 주춤서기 자세에서 오른발을 내 중심선을 향해서 가운데 쪽으로 가는데 발끝을 바깥쪽으로 비틀어 주시는 거예요. 그래서 고관절이 약간 제기차기 할 때처럼 외회전 되는 거예요. 갑니다. 이 상태에서 발만 한번 해볼게요. 들어 올렸다. 발날로 상대의 발등을 짓찢는 동작입니다. 발날로 상대의 발을 짓찢는데 짓찢기가 끝나면 이렇게 주춤서기 자세가 돼요. 그러면 이제 손과 발을 함께 해보겠습니다. 큰 돌쩌귀에서 이어질 때 중심을 왼발로 옮기면서 팔은 돌려주시고 몸통하고 같이 비틀면서 훅 기합! 여기서 기합 넣어주시면 돼요. 다시 한번 큰 돌쩌귀에서 중심 이동하면서 호흡 들어 마시고 짓찢기 기합 아이야! 바로.